어, 진짜 맛있었어. 진짜 최고 중에 최고였어. 이걸 정말 설명할 길이 없네. 너무 좋은데. 음, 요 며칠 좀 챙겨 먹었던 것 같아요, 커피를. 이게 요즘에 스케줄 많으니까 아주 꿀잠을 자거든요. <laughs> 근데 꿀잠 자는 건 좋은데 이제 아침에 좀 잠이 안 깨가지고 커피를 좀 챙겨 먹었습니다.
삼계탕 드셨어요?
어제 닭은 못 먹었고요. 저희 팀은 요즘 좀 최근에 장어를 많이 먹었어요. 고창 촬영 가서도 장어를 먹었고 파주였는데 그 근처에 또 되게 조용하고 맛있는 장어집을 찾아가지고 거기서 또 챙겨 먹었죠. 근데 장어가 진짜 약간 그 바짝 그 체력 어, 올리기에는 아주 좋더라고요. 흔히 이렇게 떠올리실 수 있는 그런 어떤 보양식의 이미지들 있잖아요. 그런 거 먹으면 진짜 좀 약간 너무 덥고 피곤할 때 힘이 나더라고요. 그런 것들 위주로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저희는 항상 잘 챙겨 먹고 있으니 걱정 마셔요. <laughs> 아무도 걱정 안 해. <laughs> 갑자기 말복이라 삼계탕 먹었냐고 물었을 뿐인데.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서 최근엔 또 너무 덥잖아요. 날이 날이 덥고 막 자칫 잘못했다가는 막 너무 쉬 지치니까 챙겨 먹는 게 아주 큰 에너지원이 됩니다. 네, 갑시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화보는 또 느낌이 다르죠? 저번에 영광 가서 굴비정식 먹었거든요. 진짜 태어나서 먹어본 보리굴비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어, 진짜 맛있었어.
뭔가 달라요?
어, 일단은 엄청 기름지면서 고소하고 말린 생선을 쪘을 때 나는 그 비린내 같은 게 전혀 없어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저희 막 다 추가해서 먹고 막 아, 너무 맛있었어. 제가 그래서 맵이 있잖아요. 맵 어플. 원래도 이제 사극하면서 많이 다니니까 더욱 많아지고 있어요. 즐겨찾기 한 장소들이. 그래서 이제는 거의 뭐 서울뿐만이 아니라 전국 어디를 가도 이 근처에선 뭘 먹으면 된다. 약간 이게 <laughs> 가능해질지도. 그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녹찬물에 밥을 말아서 먹었거든요. 녹찬물에 밥을 말아서 원래 그렇게 먹잖아요. 와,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진짜 물론 서울에서도 그렇게 먹어보긴 했거든요. 서울에서도 보리굴비 저희 집 식구들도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많이 사다 먹고 시켜 먹고 뭐 가서 먹어보기도 하고 했는데 진짜 최고 중에 최고였어요. 이걸 정말 설명할 길이 없네. 너무 좋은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그래서 안 그래도 좀 너무 이게 이 추억을 약간 다 이렇게 흘려보내기가 아쉬워서 제가 일단 영상을 좀 찍어놓긴 했어요. 이게 바로 그 정식이거든요. 정말 알아서 잘 먹고 다녀. 아니, 카메라만 보면 맨날 먹는 얘기만 하는 것 같아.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마세요. 열일 열일하고 끼니를 챙기는 것 뿐이기 때문에.
폭력적으로 아름다우세요.
네? 뭐라고요? 되게 어렵게 말을 하는구나. 부지런하다 정말. 폭력적이다.
네,
너무 빨라서 따라가기 너무 힘들어요.
저도요.
그죠? 열심히 공부해야 돼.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진짜 결과물 너무너무 잘 나올 것 같아서 진짜 많이 기대가 되고 그래서 너무 궁금해요. select할 수 있는 컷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근데 또 마음에 드는 컷이 그것 대비 너무 많아서 너무 아쉬운 거 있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또 놀러 오세요. 안녕. 뭐야? 어, 뭐예요? 뭐야? 아, 여기서 이러고 있었구나. 어, 어, 감사합니다. 아, 뭔 일이야 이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세경 언니.
방금 뭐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어?
언니 거의 사진 작가인데요?
어, 세상에.
터키도 하와 쓰고 있거든요.
어, 그러네. 그래도 똑같진 않잖아요, 솔직히. 진짜 예뻐. 감사해요. 그리고, 그리고 또 아,
그리고 언니 좋아하시는 작약?
맞아요.
그래서 작약 꽃으로 준비한 거거든요.
그런 거 어떻게 기억하고. 아니, 그리고 떡케이크도 좋아해요. 근데 그냥 케이크도 좋아하는데.
아, 진짜요? 다행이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실종 아동을 찾습니다. 위 어린이를 목격하신 분들께서는 가까운 파출소나 일일이에 신고 바라며 실종 아동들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